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아멘. 사사기는 십육 장까지 삼손 사사가 마무, 어, 마지막으로 나오고 십팔 장, 십칠 장, 십팔 장에 어, 미가라는 사람의 영적인 타락의 모습, 그리고 단 지파의 어, 영적인 타락의 모습이 나온 후에 십구 장부터 이십일 절, 이십일 장까지는 윤리적인 타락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의 내전이 일어납니다.
어, 그동안 사사기에는 외부의 적들과 싸웠잖아요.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그런 어, 외부의 적들과 전쟁을 치렀다면 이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은 이스라엘 내부의 어, 전쟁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가 소멸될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clears throat> 이 기브아의 어, 범죄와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오늘 그 첫 부분입니다. 어, 일 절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반복해서 이 말씀이 사사기에 나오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에요. 왕이 없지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참 왕이신 하나님을 제거시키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사는 것이죠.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예, 에브라임 지파의 어떤 어, 산골짜기 구석에 번화한 도시는 아니었겠죠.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에브라임 산지에서 유다 베들레헴까지는 굉장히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첩, 어, 이스라엘 사람들 성경에 보면 아내가 이샤라고 그래요. 정식 아내는 이샤죠. 근데 둘째 아내를 또 부르는 말이 있어요. 짜라예요. 짜라. 이샤, 짜라. 정식 첫째 아내 이샤. 그 아내가 있는데 또 다른 둘째 부인을 얻으면 짜라라고 부르는데 첩이라고 있어요. 필레게시. 이 필레게시라는 말은 어, 첫째 부인도 아니고 둘째 부인도 아니고 첩 이런데요. 어, 이 첩은 뭐 내연녀하고는 달라요. 그냥 어, 정식 부인이에요. 그래서 정식 부인들을 부르는 명칭이 이샤, 짜라, 필레게시 이런 식으로 부른 일부 다처제의 어찌 보면 희생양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는데요. 하나님의 뜻에는 거스르죠. 왜냐하면 창세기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둘이 합하여 한 몸이 될지라 일부 일처를 말씀하시니까요. 어쨌든 첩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정식 부인 중에 하나예요. 필레게시라는 일부 다처제 상황에서. 근데 사실은 제사장이잖아요. 레위인은 제사장 지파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제사장이 첩까지 얻어가지고 그 사회를 어, 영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본이 돼야 될 사람이잖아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제사장이라면 그 사회의 영적인 리더인데, 영적인 리더가 여러 명의 부인을 데리고 살면서 첩까지 데리고 산다라는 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네, 그런데 비극의 시작이 여기서 시작된 거죠. 영적인 제사장이라는 레위인이 첩을 얻고 산다. 이 사람 되게 부자거든요. 삼 절에 보시면 나귀 두 마리, 지금으로 하면 어, 벤츠 두 대 가지고 간 거예요. 굉장히 고가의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 베들레헴 처, 어, 처가에 가는 것을 보면 이 레위인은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에요. 그런 레위인이 어, 부유하게 살아서 첩까지 있었다, 이죠. 어, 목회자들 이제 이런 질문들 가끔 받아요. 목회자의 사례비가 어느 정도 돼야 될까요, 목사님? 목사는 월급을 얼마쯤 받아야 될까요? 정답은 없죠. 성경에 없으니까. 근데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십일조로 생활하잖아요. 구약에 보면. 뭐 지금 목사가 제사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영적인 리더들이 십분의 일씩 받았으니까 아마 열한 지파에서 십분의 일씩 받는다고 생각하면 레위 지파, 제사장 지파는 그 지역의 중간 정도 수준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대답하기를, 뭐 목회자들이 처음 부임했을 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어 뭐 우리 같으면 교사 호봉제로 해가지고 어 호봉제로 하는데요. 그 목회하는 지역 성도들의 중간 정도 수준이면 되지 않을까? 너무 부유해도 어 문제고, 너무 가난해도 문제고, 교회 상황에 따라 형편에 따라 뭐 일괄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목회자들이 그 목회하는 성도들의 생활 수준의 중간 정도 선에서 어, 위아래로 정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답해주곤 하는데요. 이 사람 제사장이란 말이에요. 레위 지파죠. 그런데 이렇게 부유하게 살아요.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때 목회자들은 아주 부유하게 여기서 어, 잘 살아야 되는, 잘 대접해야 우리가 복을 받는, 그게 과연 옳은가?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목회자는 담임 목사를 말해요. 대부분 교회 부교역자들은 너무나 형편이 어려워요. 생활이. 어, 그렇게 부유하고 넉넉하지 않고 엄청난 담임 목사와의 월급의 갭과 차이가 있죠. 이게 옳은가? 옳지 않죠. 왜냐하면 뭐 담임 목사 아이들은 책값이 비싸고 담임 목사는 마트에 가면 더 비싸게 받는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생활비와 교육비 뭐 이런 거라면 부목사나 전도사나 목사나 똑같이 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아야죠. 생활비, 어, 목회 활동비는 좀 다르겠죠. 담임 목사가 아무래도 더 많이 쓸 때가 많을 테니까. 그건 사역과 관련해서는 어, 더 많을 수 있겠지만 생활비나 교육비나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담임 목사나 부목사나 동일하게 들어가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똑같은 것이 옳은 거죠. 네. 어, 그런 식으로 어쨌든 우리 같으면 다른 교회에서 몇 년 있었는지를 어, 따져가지고 호봉을 처음에 책정하고 그 호봉에 맞춰놓고 매년 연말에 정부에서 어, 교사들 뭐 물가 상승률이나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정부에서 발표하거든요. 교사들 임금을 몇 프로 상승 이런 식으로 그 기준에 맞춰서 계속 올리고 있어요. 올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월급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서 올해 재정위원회에 제가 말했어요. 이십 년 나같이 넘은 사람들은 매년 올리지 말고 삼 년에 한 번씩만 올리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우리 재정위원들이 제 말을 잘 안 들어요. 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계속해서 올라가면 담임 목사 월급 주다가 교회 재정이 끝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년 올리지 말고 이제 젊은 부교역자들은 이제 막 왔으니까 한 십 년, 이십 년 될 때까지는 해마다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십 년 넘은 담임 목사 같은 사람들은, 오래 있는 사람들은 뭐 매년 올려요. 삼 년에 한 번 정도 올리라고 말씀드려놨는데 어, 압력을 좀 넣어주세요. 그게 교회를 건강하게 살리는 길이에요. 어, 이렇게 말하니까 제가 겁나 착한 것 같은데 저 착한 사람 아니에요. 뭐 어쨌든 어, 이 제사장이 너무나 부유하고 첩까지 데리고 살고 뭐 이런 모습이 비극의 시작이에요. 본이 돼야 될 사람들이 본이 된 생활을 보여주지 못하면, 목회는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제가 늘 말했잖아요. 알아듣게 말하는 거, 눈으로 보여주는 거. 이게 목회거든요. 설교를 알아듣게 설교해야죠. 그래서 어쩌란 말인가. 알아듣게 말하는 거, 그 다음에 눈으로 보여주는 거.
레위인이니까 제사장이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눈으로 보여줘야죠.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는 거야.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데 제사장이 보여준 게 뭐예요? 겁나 부유하고 살고, 그리고 첩까지 데리고 살고, 이런 모습들이 영적인 타락과 침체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지금 교회도 마찬가지죠. 목사들이 부유해요. 부유하면 절대로 가난한 성도들의 마음을 몰라요. 여러분, 정치인들 말하는 거 보면 답답하죠. 몰라도 너무 몰라, 서민들의 삶을. 왜요? 그분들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냥 여유 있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평소에 가난한 사람들하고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 몰라요. 우리 서민들이 지금 얼마나 힘겨운지를 그 심정을 겪어보지 않는데 어떻게 알아요? 생활의 그 영역과 환경이 다른데 어떻게 알아요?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집을 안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의 집 살고 전세를 살아봐야 집 없는 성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요. 몇 년 만에 막 전세금을 몇 천만 원씩 올려달라고 하면 그것을 내가 겪어보지 않고 그것을 당하고 있는 교우들의 마음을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머리로 아는 거하고 직접 경험하면서 아는 거는 하늘하고 땅 차이예요. 그래서예요. 이 제사장이 눈으로 보여줬어야 돼요. 그래도 지금 성도들이 믿음으로 가나안의 문화 속에서 말씀 순종하면서 바르게 살까 말까예요. 이 타락한 서울에서 믿음으로 경건하게 살까 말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말까 힘든 상황에 영적인 리더들이 호화롭게 부유하게 그리고 이렇게 타락한 모습으로 성적으로 타락하고 거짓말 슬금슬금하고 교회 돈 함부로 갖다 쓰고 성도들이 뭘 보고 배우겠어요? 그 교회는 보나마나예요. 그래서 일 절에서 끝난 거예요. 일 절에서. 비극의 시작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그 베들레헴의 첩이 행음을 했어요. 간음한 거예요. 네. 매춘을 해서 이걸 이제 자나라는 단어인데 행음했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화나다, 증오하다 이런 뜻도 있어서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같으면 간음했다, 행음했다라고 번역하지를 않고 화냈다, 분노했다 이런 식으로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 단어가 두 가지 뜻이 있으니까 성경을 번역할 때는 하나로만 번역하는데 이럴 경우 저는 밑에다가 각주를 좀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행음했다 하고 그 밑에다가 화내다, 증오하다라는 뜻도 있다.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다. 이럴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같으면 그 틀린 게 아니에요. 저는 그럴 가능성도 높다고 봐요. 꼭 이 여인이 사실은 삼 절과 오 절에 여자라고 번역했는데 이 여자라고 번역한 삼 절과 오 절에는 나라라는 말은 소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렸어요. 아마 남편인 그 제사장하고 나이 차이가 좀 꽤 났나 봐요. 그러니까 어린 소녀였어요. 그래서 이 산지 구석이 좀 답답했는지 아니면 남편의 학대가 있었는지 실망이 있었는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행음하고 떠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 어린 소녀가 좀 답답했는지 자기가 꿈꾸던 삶이 아니었는지 화를 내고 떠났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어요. 어, 새 번역이나 공동 번역처럼요. 유다 베들레헴 친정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거기서 넉 달을 지냈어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올 생각 없는 거잖아요. 사 개월이나 친정에서 돌아오지 않았으니까. 그때 이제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가서 다정하게 말하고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 나귀 둘 끌고 처가로 간 거죠. 그러니까 뭐 이 남편도 분노하면서 이런 걸 보면 행음하고 떠난 것 같지는 않고 자기 첩이었던 아내가 화를 내면서 뭔가 좀 어 자기 마음의 생각대로 되지 않은 것을 떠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많은 번역들이 간음했다라고 번역하지 않고 화내다, 미워하다, 증오하다 뭐 이런 식으로 번역하는 것이죠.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천국 가서 여쭤보세요. 어쨌든 자기 첩을 다시 이제 집으로 데려오려고 처가로 갔을 때, 그러면 이제 사실은 그 여인의 아버지, 장인의 입장에서는 결혼할 때 결혼 지참금을 받았어요. 모하르라고 해요. 신부 가정에서. 근데 이런 거 다시 돌려달라. 아마 이렇게 첩으로 데려갈 때 어린 여자를 데려갈 때 많은 모하르를 주었을 거예요. 이런 관습이 지금도 아프리카나 무슬림 지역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요즘 뭐 냉장고를 사내라, 양문형으로 뭐 칼라 티비를 사내라 막 이래요. 아프리카 사람들이 장가가기 어려운 가난한 남자들은 이런 상황들도 있는데요. 어쨌든 모하르를 다시 돌려줘 하면서 뭔가 문제 제기하면 굉장히 골치 아픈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자기 사위가 와가지고 다정하게 말하고 다시 데려간다니까 장인의 입장에서는 너무 다행인 거죠. 그죠? 네.
그렇게 인도하여 아버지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여자라는 나아르는 소녀예요. 그러니까 젊은 아내였던 거예요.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네, 처벌한 것이나 뭐 이렇게 지참금 돌려달라 이런 게 아니고 다시 데리고 가서 산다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기뻐하니라. 좋았던 거예요. 장인이 그를 삼 일 동안 머물며 먹고 마시고 유숙하다가, 그러니까 이제 뭐 사위가 왔으니까 융숭하게 대접했겠죠. 넷째 날 이제 간다고 하니까 사위에게 좀 더 먹고 기력을 회복한 후에 가라고 해서 붙잡았어요. 장인과 사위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고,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 밤 너무 늦었으니까 유숙하여 즐겁게 해라. 뭔가 뭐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눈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대접을 더 하고, 다섯째 날 일어나가지고 어, 오늘 또 더 쉬면서 먹고 마시고 기력을 돋우고 어, 머물라 했어요. 그래가지고 먹고 마시면서 어, 다섯째 날도 같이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려고 하니까 날이 저물지 않았냐. 구 절이에요. 날이 저물었으니 자고 내일 아침 일찍 가라고. 네. 근데 십 절에 아니라고. 이러면 또 늦어질까 봐 어, 늦게 출발을 한 거예요. 늦은 시각에. 차라리 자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출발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그죠? 근데 더 일찍 출발하든지 아니면 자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 출발하든지 했으면 좋았을 텐데 거절을 못하고, 이게 이제 그 중동의 문화예요. 체면 문화. 여러분 성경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가치를 명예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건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똑같아요. 우리 어릴 때 시골 생각하시면 돼요. 시골에서 살 때 중요한 건 체면, 체면. 그러니까 그 체면 문화 때문에 장인은 붙잡아야 돼요. 융숭하게 대접을 해야 돼요. 사위는 그거를 적당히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면서 또, 아, 그니까요. 이런 체면 문화 때문에 거절을 할 때 거절을 못하고 눌러 앉고 질질 끌려다니다가 그 역할은 이제 하인이 하는 게 아니고 와이프 첩이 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인 리더가 해야 하잖아요. 레위인이 했어야 돼요. 근데 너무 늦은 시각에 출발한 거예요.
아니라고. 더 늦으면 안 되니까 오늘 꼭 가야겠다고 해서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 여부스까지 간 거예요. 한 두 시간 반 거리예요. 를 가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기브아까지 또 가는데 한 1시간 걸려요. 기브아에서 라마까지 또 한 1시간 걸리고 라마에 이제 에브라임 산지인데요. 네, 그렇게 가는데 한 두 시간 반쯤 걸어서 여부스까지 갔더니 해가 지려 하는지라예요. 깜깜해졌어요. 네. 어, 내일 아침 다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니까 여러분 십일 절부터 뒷부분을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스스로 묵상해 보세요. 성경은 어느 본문이든지 해석하고 그 다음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순종하면서 적용하고 이러면 말씀 위에 우리 신앙을 세우게 돼요. 네, 삼손처럼 나실인인데 우리 모두 나실인이에요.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이죠. 특별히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백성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데 나실인이 꿀 때문에 꿀벌들이 웽웽거림에도 불구하고 젊은 사자가 가로막고 외치고 부르짖는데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살다가 두 눈 뽑히고 삼손처럼 영적으로 하나님이 떠나버리니까 무기력해져가지고 어, 비극적인 죽음을 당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레위인이면 레위인답게, 목사면 목사답게, 장로면 장로답게, 권사는 권사답게, 집사는 집사답게, 성도는 성도답게 살아야 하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못 사는데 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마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경건하게 살아가도록 힘써야 하잖아요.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지금 어떠한지를 말씀의 거울에 늘 비춰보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첩을 데리고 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보고 배울까요? 나귀를 두 필씩이나 끌고 다닙니다. 고급 외제 승용차 몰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성도들이 뭘 보고 배울까요? 말로는 선교해라, 구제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내야 한다라고 외치지만 그들의 삶 속에는 전혀 실천하는 것이 없습니다.
꿀에 대한 그 욕심을 절제하지 못해서 나실인으로서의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망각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절제하지 못하고 사는, 그것이 성공이고 축복인 줄로 착각하는, 그래서 기복주의적인 교회로 만들어 타락시키는 우리 시대의 모습은 사사기에서 발견할 수 없는지요. 자비로우신 주님, 성도는 성도답게, 우리의 행복은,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내는 것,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도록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